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국 문학사상 가장 유명한 썸 타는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예요. 바로 제인 오스틴의 오만과 편견. 하지만 지루한 고전이라고 생각하셨다면 대착각. 이 이야기는 19세기 영국판 나는 솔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혼 적령기 5딸을 둔 엄마의 필사적인 사냥. 아니, 중매 작전기거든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때는 1813년 영국 시골 마을 롱본. 평화롭던 이 마을에 하루아침에 부자 총각이라는 핵폭탄급 소식이 떨어집니다. 주인공은 바로 네더필드 파크에 이사온 찰스 빙리. 연수입이 무려 5,000파운드라는 당시로서는 엄청난 금수저 신사님이죠. 이 소식을 들은 베넷 부인의 반응은?
여보, 들었어요? 빙리라는 분이 네더필드에 이사 왔다는데 미혼이래요. 게다가 부자. 이건 하늘이 우리 딸들을 위해 내려주신 선물이야.
그래서요? 내가 뭘 하길 바라는 거요?
뭐라고요? 당연히 인사를 드려야죠. 우리 다섯 딸 중에 한 명이라도.
아, 맞다. 베넷 가족을 소개해드려야겠네요. 아버지 베넷 씨는 책 읽기를 좋아하는 지적인 신사지만 부인의 결혼 작전에는 늘 시큰둥. 어머니 베넷 부인은 딸 5명을 시집 보내는 것이 인생 최대 목표인 분이죠. 그리고 딸들. 맏딸 제인은 천사 같은 성격의 미인. 둘째 엘리자베스는 똑똑하고 당당한 성격. 셋째 메리는 책벌레, 넷째 캐서린과 막내 리디아는 남자만 보면 까르르거리는 10대 소녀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보, 제발. 빙리 씨께 인사라도 드려야 우리 딸들이 무도회에서 소개받을 수 있어요.
알겠어요. 알겠어. 그런데 제가 빙리 씨를 꼬셔서 당신과 결혼시키면 어떻게 할 거예요?
여보가 뭔 소리를. 그걸 농담이라고 하세요? 나 원 정말.
베넷 씨의 유머 감각 어떠세요? 부인을 놀리는 재미로 사는 분이에요. 어쨌든 결국 베넷 씨는 빙리 씨를 방문하게 되고 드디어 무도회 초대장이 베넷 집에 도착합니다.
됐다. 이제 우리 딸들이 빙리 씨를 만날 수 있어. 제인아, 내가 가장 예쁘니까 내가 빙리 씨를 유혹해.
엄마, 유혹이라는 단어가 좀.
아니야, 엘리자베스. 이런 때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면 안 돼. 제인아, 무도회 날까지 얼굴 팩하고 다이어트하고.
드디어 무도회 당일, 베넷 가족은 물론이고 온 동네가 술렁입니다. 부자 총각을 보러 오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빙리 씨는 혼자 온 게 아니었습니다. 함께 온 친구가 있었는데.
저기 봐. 빙리 씨 옆에 있는 분.
세상에, 키도 크고 잘생겼네. 저분이 누구야?
그 남자의 이름은 피츠윌리엄 다아시. 빙리보다 훨씬 부자에 더 잘생겼지만 첫인상이 좀 문제가 있었어요.
시골 무도회 치고는 그럭저럭이군.
다시 좀 더 친근하게 굴어봐.
여기 사람들 다 좋은 분들이야.
글쎄, 춤출 만한 여성도 별로 보이지 않고.
바로 이때 빙리와 제인이 첫 춤을 춥니다. 두 사람의 케미는 정말 환상적. 서로 한눈에 반한 게 눈에 보일 정도였어요.
제인 양, 이렇게 아름다운 분을 만날 줄 몰랐습니다.
감사합니다, 빙리 씨.
한편 엘리자베스는 친구들과 얘기하느라 바쁘고 다아시는 벽에 기대서 사람들을 관찰하고 있었죠. 그때 빙리가 다아시에게 말을 겁니다.
다아시, 왜 춤을 안 춰? 저기 엘리자베스 베넷 양 어때? 꽤 매력적이지 않아?
그냥 평범한 편이네. 내 취향도 아니고.
그런데 이 대화를 엘리자베스가 바로 옆에서 다 들었어요.
평범하다고. 지금 나를 두고 하는 소리야? 정말 오만한 사람이네.
바로 이 순간이었습니다. 문학사상 가장 유명한 첫인상 망치기의 시작. 다아시는 엘리자베스를 평범하다고 했고 엘리자베스는 다아시를 오만한 놈으로 분류해버렸죠.
오늘 정말 대성공이었어. 제인이랑 빙리 씨가 그렇게 잘 어울리더라.
그런데 다아시라는 사람은 정말 감정이 없는 것 같아요. 하루 종일 벽만 보고 서 있더라고요.
아마 시골 사람들이 자기 수준에 안 맞는다고 생각하나 보지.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시작된 오만과 편견의 이야기. 다아시는 엘리자베스를 평범하다며 무시했고 엘리자베스는 다아시를 오만한 귀족이라고 단정지었어요. 하지만 과연 이들의 첫인상이 맞을까요? 아니면 둘 다 서로를 완전히 오해한 걸까요?
평범하다고. 흥, 두고 보자 미스터 다아시.
다음 장에서는 빙리와 제인의 달콤한 로맨스와 엘리자베스와 다아시의 신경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엘리자베스에게 다아시에 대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줄 어떤 사람이 나타나는데 과연 누구일까요? 지난 1장에서 베넷 가족과 빙리 그리고 오만한 다아시의 등장을 보셨죠? 2장에서는 본격적인 로맨스와 오해의 시작입니다. 무도회가 끝난 후 롱본 마을은 완전히 들썩였어요. 특히 빙리와 제인의 로맨스는 온 동네 화제. 두 사람이 얼마나 잘 어울렸는지 마을 사람들은 벌써 결혼식 날짜까지 점치고 있을 정도였거든요.
제인 양과 빙리 씨, 정말 천생연분이야.
맞아. 빙리 씨가 제인만 바라보더라.
하지만 정작 당사자인 제인은 조심스럽기만 합니다. 왜냐하면 제인의 성격은 너무 차분하고 신중하거든요.
리지, 빙리 씨가 정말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걸까?
언니, 그분이 언니만 쳐다보던 걸 못 봤어? 다른 여자들은 거들떠도 안 봤다고.
그래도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면 안 돼.
제인의 이런 신중한 모습 때문에 나중에 큰 오해가 생기게 되는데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요. 한편 다아시는 어떨까요?
엘리자베스를 평범하다고 했던 그가 자꾸 엘리자베스를 힐끔힐끔 쳐다보기 시작합니다.
엘리자베스 베넷. 생각해보니 눈이 꽤 매력적이네. 그리고 저 당당한 모습.
그런데 다아시의 이런 시선을 엘리자베스가 알아챌 리가 없죠. 오히려 엘리자베스는 다아시가 자신을 쳐다보는 걸 비판적인 시선이라고 생각해요.
다아시가 자꾸 나를 쳐다보는데 분명히 내 단점을 찾고 있는 거야.
혹시 너에게 관심이 있는 건 아닐까?
말도 안 돼. 그 오만한 사람이? 절대 아니야.
이렇게 서로 오해하고 있던 중 롱본 마을에 새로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조지 위컴. 잘생기고 말도 잘하고 군복까지 폼나게 차려입은 이 남자의 등장으로 마을의 젊은 여성들은 또 한 번 들썩이게 되죠.
언니들, 새로 온 장교 봤어? 완전 잘생겼어.
맞아. 위컴이라고 하던데 정말 멋져.
엘리자베스도 위컴에게 좋은 인상을 받았어요. 다아시와는 정반대로 친근하고 대화하기 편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어느 날 엘리자베스가 위컴과 함께 길을 걷고 있는데 마침 다아시와 빙리가 말을 타고 지나가게 되었어요. 그때 다아시와 위컴이 서로를 보는 순간 분위기가 싸늘하게 변했어요. 다아시는 얼굴이 굳어졌고 위컴은 어색하게 고개를 돌렸죠.
위컴 씨, 다아시를 아시나요?
네, 잘 알죠. 어릴 때부터요.
그리고 위컴은 엘리자베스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다아시의 아버지는 제게 정말 잘해주셨어요. 저를 아들처럼 여기셔서 목사직도 약속해주셨죠. 하지만 다아시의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그 후엔 어떻게 되었나요?
다아시가 모든 약속을 무시해버렸어요. 제 인생을 완전히 망쳐놓았죠. 그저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요.
정말 너무하네요. 역시 다아시는 냉정하고 오만한 사람이었군요.
엘리자베스는 이 이야기를 듣고 다아시에 대한 나쁜 감정이 더욱 커졌어요. 역시 첫인상이 맞았다며 다아시를 더욱 혐오하게 되었죠. 하지만 여러분, 위컴의 말이 과연 사실일까요? 아니면 뭔가 숨겨진 진실이 있는 걸까요?
얘들아, 큰일 났어. 빙리 씨가 갑자기 런던으로 떠났대.
갑자기요? 아무 말도 없이?
그렇습니다. 빙리가 다아시와 함께 갑자기 런던으로 떠나버린 거예요. 아무런 설명도 작별 인사도 없이요. 제인은 큰 충격을 받았고 베넷 가족 모두 당황했어요.
분명히 다아시가 빙리 씨를 부추긴 거야. 우리 가족이 빙리 씨 수준에 안 맞는다고 생각해서.
그 오만한 다아시. 우리 제인이와 빙리 씨가 얼마나 잘 어울렸는데.
엘리자베스의 다아시에 대한 미움은 이제 극에 달했어요. 자신을 무시한 것도 모자라서 위컴의 인생을 망치고 이제는 언니의 사랑까지 방해했다고 생각했거든요.
다아시, 정말 최악의 남자야. 오만하고 냉정하고 다른 사람 감정 따위는 신경도 안 쓰는 인간.
한편 다아시는 런던에서 빙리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빙리, 제인 양이 정말 당신을 좋아하는지 확실하지 않아 보이던데.
그래?
나는 제인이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았는데.
제인 양은 너무 차분해서 진심을 알기 어려워. 그리고 베넷 가족의 사회적 지위도 고려해봐야지.
다아시의 이런 충고 때문에 빙리는 점점 확신을 잃게 되었어요. 과연 다아시의 판단이 맞을까요? 아니면 그가 너무 오만하게 굴고 있는 걸까요?
리지, 내가 빙리 씨에게 너무 차갑게 굴었을까?
언니는 전혀 잘못이 없어. 빙리 씨가 언니를 진정으로 사랑했다면 그런 식으로 떠나지 않았을 거야.
하지만 엘리자베스도 속으로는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혹시 다아시가 개입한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었거든요. 그렇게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면서 또 다른 소동이 벌어집니다. 바로 베넷 가족의 먼 친척인 윌리엄 콜린스 목사의 등장.
콜린스 목사님이 우리를 방문하신다네.
아, 그 양반 말이군. 우리 집을 상속받을.
그렇습니다. 콜린스 목사는 베넷 가문의 재산을 상속받을 권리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당시 법으로는 딸들은 상속을 받을 수 없어서 가장 가까운 남자 친척에게 모든 재산이 넘어가게 되어 있었거든요.
베넷 가족 여러분, 제가 이렇게 좋은 분들의 집을 상속받게 되어 정말 죄송합니다.
콜린스 목사는 참 특이한 사람이었어요. 말은 많이 하지만 대부분이 자기 자랑이거나 후원자인 캐서린 드버그 부인 자랑이었죠.
드버그 부인께서는 정말 고귀한 분이십니다. 제게 조언을 해주시길 콜린스 목사, 당신은 결혼을 해야 한다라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콜린스가 노린 신부 후보는 바로 엘리자베스였어요. 다음 장에서는 콜린스의 황당한 청혼과 엘리자베스의 단호한 거절 그리고 예상치 못한 인물의 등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엘리자베스는 콜린스의 청혼을 어떻게 처리할까요? 그리고 다아시와 엘리자베스의 오해는 언제쯤 풀릴까요? 3장은 오만과 편견 역사상 가장 웃긴 청혼 장면을 만나보실 거예요. 바로 콜린스 목사의 엘리자베스 청혼기. 이 장면은 정말 코미디 그 자체거든요. 콜린스 목사가 베넷 집에 온 지 며칠 되지 않아서 이분의 정체가 확실히 드러났어요. 일단 말이 너무 많아서 한번 말을 시작하면 끝이 없고 후원자인 캐서린 드버그 부인 이야기만 나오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요.
드버그 부인의 집은 정말 웅장합니다. 벽난로가 8개나 되고 정원에는 장미가 200그루나 심어져 있어요. 그리고 드버그 부인께서는 제게
또 시작이군.
베넷 씨는 이미 콜린스가 무슨 목적으로 왔는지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타겟이 엘리자베스라는 것도요. 하지만 베넷 씨는 이런 상황을 꽤 재미있어 했죠.
엘리자베스 양, 책 읽기를 좋아하신다니 감탄스럽습니다. 목사의 아내가 되려면 교양이 있어야 하는데.
네? 목사의 아내요?
엘리자베스는 콜린스의 의도를 알아차리고 당황했지만 아직 직접적인 말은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콜린스 목사는 이미 마음을 정했죠.
제인 양이 정말 아름답긴 아름답더군요. 혹시
아, 제인은 거의 약혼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 엘리자베스가.
베넷 부인은 아직도 빙리와 제인이 결혼할 거라고 믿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콜린스의 타겟을 엘리자베스로 돌렸어요.
아, 그렇다면 엘리자베스 양이군요. 사실 엘리자베스 양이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어이없죠? 이렇게 쉽게 마음을 바꾸다니. 엘리자베스는 이런 콜린스의 모습을 보고 완전히 질려버렸어요. 드디어 운명의 날, 콜린스가 엘리자베스에게 정식으로 청혼하는 날이 왔습니다.
엘리자베스 양, 제가 당신에게 청혼드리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콜린스 목사님.
첫째, 목사인 저에게는 아내가 필요합니다. 둘째, 결혼은 제가 행복해지는 길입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잠깐, 지금까지 이유 중에 사랑한다는 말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 눈치채셨나요?
셋째, 드버그 부인께서 제게 결혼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넷째, 저는 당신의 가족 재산을 상속받을 예정이므로 당신과 결혼하면 가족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잠깐만요, 콜린스 목사님. 지금 저에게 청혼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사업 제안하시는 건가요?
물론 청혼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대답은?
죄송하지만 결혼할 수 없습니다.
엘리자베스의 답은 명확했어요. 하지만 콜린스는 이걸 믿을 수 없었죠.
아, 여성분들이 첫 번째 청혼은 거절하는 게 예의라고 들었습니다. 당신의 겸손함에 감동받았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심으로 거절하는 겁니다. 저는 콜린스 목사님과 결혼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하지만 엘리자베스 양, 이건 당신에게 정말 좋은 기회예요. 드버그 부인께서도 제 결혼을 적극 지지하시고.
드버그 부인이 누구든 상관없어요. 제 결혼은 제가 결정하는 거예요.
이 대화를 듣고 있던 베넷 부인이 급하게 뛰어들어왔어요.
엘리자베스, 뭘 하는 거야? 콜린스 목사님 청혼을 거절한다고?
네, 엄마. 전 콜린스 목사님과 결혼할 수 없어요.
이 아이가 정말. 콜린스 목사님, 죄송합니다. 우리 엘리자베스가 아직 어려서.
아니에요, 베넷 부인. 아마도 엘리자베스 양은 제가 충분히 매력적이지 않다고 생각하시나 봅니다.
그리고는 콜린스가 정말 예상치 못한 말을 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사실 저에게는 다른 선택지도 있거든요.
다른 선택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콜린스에게는 정말로 다른 계획이 있었어요. 바로 엘리자베스의 절친 샬롯 루카스였거든요. 며칠 후 충격적인 소식이 베넷 집에 전해졌습니다.
세상에, 샬롯이 콜린스 목사와 결혼한다고?
뭐라고요? 샬롯이?
네, 맞습니다. 엘리자베스가 거절한 지 불과 3일 만에 콜린스는 샬롯에게 청혼했고 샬롯은 승낙한 거예요.
리지, 나 콜린스 목사와 결혼하기로 했어.
샬롯, 정말이야? 하지만 넌 콜린스를 사랑하지도 않잖아.
리지, 나는 27이야. 이 나이에 결혼 제안을 받을 기회가 얼마나 될 것 같아? 콜린스는 안정적이고 집도 있고 수입도 괜찮아.
하지만 사랑 없는 결혼이라니.
사랑은 사치야, 리지. 너는 아직 어려서 이해 못하겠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봐. 콜린스와 결혼하면 나는 평생 안정적으로 살 수 있어.
이 대화를 통해 엘리자베스는 큰 충격을 받았어요. 가장 친한 친구가 자신과 완전히 다른 결혼관을 가지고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샬롯이 정말 콜린스와 결혼한다고 사랑도 없이?
시간이 흘러서 봄이 되었어요. 샬롯과 콜린스는 결혼해서 켄트주 로징스에서 살고 있었고 샬롯은 엘리자베스에게 편지로 놀러 오라고 계속 부탁했어요.
리지, 꼭 놀러와. 로징스는 정말 아름다운 곳이야. 그리고 드버그 부인도 만나볼 수 있고.
그래, 샬롯이 그렇게 부탁하니까 한번 가봐야겠어.
엘리자베스는 삼촌 가디너 부부와 함께 로징스로 여행을 떠났어요. 그런데 로징스에 도착해서 깜짝 놀란 일이 있었어요.
리지, 잘 왔어. 그런데 말이야. 다아시가 드버그 부인을 만나러 온다더라.
맞습니다. 다아시는 드버그 부인의 조카였거든요. 캐서린 드버그 부인은 다아시의 고모였어요.
매년 이맘때면 와서 드버그 부인을 뵙는다고 하더라. 그런데 이번에는 사촌 피츠윌리엄 대령과 함께 온다는데.
엘리자베스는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한편으로는 다아시를 다시 만나고 싶지 않았지만 한편으로는 궁금하기도 했거든요. 며칠 후 정말로 다아시가 도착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다아시가 예전과 달리 엘리자베스에게 친근하게 굴기 시작한 거예요.
엘리자베스 양, 가족분들은 모두 건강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다아시는 매일같이 목사관에 찾아와서 엘리자베스와 대화를 나누려고 했어요. 엘리자베스는 이런 다아시의 변화를 이해할 수 없었죠.
다아시가 왜 저렇게 친근하게 굴까? 예전에는 나를 무시했으면서.
혹시 너에게 관심이 생긴 건 아닐까?
말도 안 돼. 그 오만한 사람이?
하지만 엘리자베스도 모르게 다아시에 대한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특히 다아시의 사촌인 피츠윌리엄 대령과 대화하면서 다아시에 대한 새로운 면을 알게 되었거든요.
다아시는 정말 친구들을 잘 챙기는 사람이에요. 최근에도 친구를 위해 큰 일을 해줬다더군요.
어떤 일이요?
친구가 부적절한 결혼을 하려는 걸 막아줬다고 하더라고요. 상대방 가족의 사회적 지위 때문에.
역시 다아시가 빙리 씨와 언니의 결혼을 방해했구나.
엘리자베스의 다아시에 대한 분노는 다시 한번 치솟았어요. 하지만 이때 그녀는 아직 모르고 있었죠. 다아시가 곧 그녀에게 인생을 바꿀 만한 고백을 하게 될 거라는 걸요. 그리고 다음 날 엘리자베스가 혼자 산책을 하고 있는데
엘리자베스 양.
다아시 씨.
드디어 운명적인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다아시와 엘리자베스의 첫 번째 대결. 아니, 고백이 시작되려고 해요. 과연 다아시는 어떤 방식으로 고백할까요? 그리고 엘리자베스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지금까지의 모든 오해와 편견이 한순간에 폭발하게 될 텐데요. 다음 제4장에서는 문학사상 가장 유명한 고백과 거절 장면이 펼쳐집니다. 다아시의 서툰 고백과 엘리자베스의 분노 그리고 모든 진실을 밝히는 편지까지. 놓치면 후회할 대반전이 기다리고 있어요.